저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. 월급이 너무 적어서 일하기 싫어요. 하지만 대출금 갚아야 되고 생활비도 들어가니까 일을 그만둘 수가 없어서 고민이에요.
그러면 모자란 것은 회사에서 채워야지요. 회사 비품 좀 챙기세요. 믹스커피나 A4 용지라든지 몇 개 가져가도 티 안 나는 걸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 맨날 가방에 조금씩 넣어서 집에 가져가세요. 그러다 자신감 붙고 괜찮다 싶으면 회사 프린터라든지 값 나가는 것도 슬쩍 집에 가져가도 됩니다. 아, 누가 뭐라 하면 회사 비품도 출퇴근합니다. 집에서 일 좀 하려고 가져갔다고 하세요. 당당하면 아무도 뭐라 못합니다. 어차피 월급 받는 만큼만 일하면 되는 겁니다. 열심히 일할 필요 없어요.
근데 스님, 그런 거 챙겨봐야 얼마 안 되잖아요. 그러다 회사 잘리면 어떡해요?
뭐든지 꾸준히 해야 보람찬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. 내가 아는 사람은 쓰레기 처리장에서 일하면서 OK 캐시백 쿠폰 오려가지고 그걸 모아 한 달에 무려 70만 원이나 부수입 벌어간 사람도 있어요. 그리고 회사 잘리면 뭐 어때요? 실업급여 달달하게 받으면 되지. 일 안 해도 돈 주는데 얼마나 좋아요? 오죽 달달했으면 실업급여라고도 안 하겠습니까? 일부러 엉망으로 일해서 회사 잘리가지고 실업급여 타먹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수급기간 동안 떳떳하게 쉬고 더 좋은 일자리 찾아서 취직해도 되지 않겠어요? 세상은요, 열심히 일한 사람보다 적당히 버틴 사람이 이깁니다. 옴마니 반메훔. 복지는 챙기는 자의 것.